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신장에 산수유가 좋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신장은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내어 오줌의 형태로 내보내는 척추동물의 배설기관입니다. 그 모양이 콩과 같고 색은 적갈색으로 팥과 같습니다. 그래서 콩팥이라고 합니다. 복부의 후면과 척추의 후복막에 위치하며 열두 번째 홍추와 세 번째 요추 사이에 있습니다. 성인의 평균 신장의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폭은 오에서 칠 센티미터, 두께는 이 점 오 센티미터, 무게는 백에서 백오십 그램입니다. 신장은 피질, 수질, 신우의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조직에 따라 구분하면은 네프론은 신장의 기능적인 단위로 백 개 이상이 있습니다. 신소체는 사구체와 보우먼 주머니로 이루어져 있고 모세혈관이 모여 여과 기능을 담당합니다. 근위 세뇨관은 신소체와 바로 연결되어 있으며 여과물 칠십 퍼센트를 재흡수합니다. 헨레고리는 근위 세뇨관과 원위 세뇨관을 연결하는 관입니다. 원위 세뇨관은 전해질과 수분에 대한 수용제와 통로가 있습니다. 집합관은 몸의 체액 상태에 따라 소변의 희석과 농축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콩팥의 기능은 첫째, 소변을 생성하고 배설합니다. 신장은 하루에 약 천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소변을 배출합니다. 둘째, 체액 농도를 조절합니다. 세뇨관은 화학작용으로 사구체 여과액에 있는 알칼리 성분을 재흡수하고 산을 생산하여 배설합니다. 수분과 염분이 관계된 삼투압 조절로 혈액 상태와 세포의 주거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셋째, 혈액을 조절합니다. 혈관 수축 반응을 자극하고 체액량을 유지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넷째, 조혈작용을 합니다. 적혈구 생산은 골수에서 하지만 신장에서 조혈을 자극하는 물질을 생산하게 됩니다. 다섯째, 여러 대사작용에 영향을 미칩니다. 신장에서 비타민 D가 강렬한 형태로 바뀝니다. 부갑상선 호르몬은 신장에서 칼슘과 인의 배출을 조절합니다. 신장에서 생산된 물질로 이노작용과 혈액순환에 영향을 줍니다. 인슐린은 신장을 통해 배출되며 요독증이 생기면은 당 대사에 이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 신장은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내어 소변으로 배출하며 혈액 농도와 혈압을 조절합니다. 신장 질환에는 신경화증, 신부전, 요독증, 신우신염, 다낭성 신종, 사구체 신염 등이 있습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평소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신장의 이상 증상은 만성 피로감이 생기게 됩니다. 피부 가려움증이 또 생깁니다. 부종이 생깁니다. 허리와 옆구리 통증이 생깁니다. 소변에 거품이 일어나고 색이 어둡고 악취가 납니다. 빈혈이 생깁니다. 입냄새가 납니다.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바꿔야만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충분한 수면, 짠 음식은 피하고 비만이 되지 않게 하고 금주, 금주와 금연을 해야 합니다. 신장 건강에 좋은 식품은 몸의 부종을 없애주고 이뇨작용을 돕는 식품이 좋습니다. 검은 콩, 우엉, 오이, 비트, 강황, 부추, 팥, 녹두, 산수유 열매, 히비스커스, 메밀, 양파, 마늘, 케일, 달걀 흰자, 생선, 크랜베리, 사과, 올리브오일, 옥수수, 옥수수 수염차, 늙은 호박, 흑, 흑염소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산수유 열매는 신장 건강을 위한 우수한 한약재입니다. 신장에 나쁜 음식은 신부전 환자가 피해야 할 식품으로 나트륨 많은 음식, 수분 많은 음식, 칼륨 많은 음식, 인이 많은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신장이 몸의 배설 기능뿐만 아니라 몸의 체액과 혈액, 혈압, 호르몬 기능 등 대사와 균형을 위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콩팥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모든 기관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몸의 뒤에 붙어있는 작은 장기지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신장 기능 건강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신장 건강을 위해서 생활 습관, 건강 생활 습관을 바꿔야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